어, 이번에 오십팔 번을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오각기둥에서 교점의 개수를 A, 교선의 개수를 B, 면의 개수를 C라 할 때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하시오. 어, 교점의 개수는 위에 다섯 개, 아래 다섯 개에서 열 개죠. 그리고 교선의 개수는 위에 다섯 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게 다섯 개, 그 다음 밑에 다섯 개에서 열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면의 개수는 윗면, 밑면 두 개, 그리고 옆면 다섯 개 해서 일곱 개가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는 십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칠 해서 십팔이 되는데요. 어, 이 문제를 어, 사실은 조금 변형을 시켜서 문제를 냈더라면 조금 더 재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냐면 어, 영어로 우리가 어, 교점, 꼭지점을 꼭지점을 vertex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서리를 edge라고 합니다. 그리고 면을 face라고 합니다. 고대 수학자 오일러, 영어로는 유일러라고 하는데요. 오일러가 이 점, 선, 면 간의 관계에 대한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모든 어, 다면체, 입체도형 중에서 다면체에서 어, 꼭지점의 개수 빼기 모서리 더하기 면을 하게 되면 항상 이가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오일러의 공식이라고 합니다. 이 문제도 잘 보시면 꼭지점은 열 개고요. 모서리가 몇 개예요? 열다섯 개죠. 빼겠습니다. 그리고 면이 일곱 개입니다. 그러면 결과 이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모든 다면체 도형에서 아니면 오십오 번, 오십육 번에서 또 이 오일러 공식이 성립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